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남의 자치단체장 후보들과 최대 현안을 짚어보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사천시장과 밀양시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종승, 문철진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사천시의 핵심 현안은 항공우주청 사천 유치와 인천과 갈등 중인 항공MRO 육성 방안, 남강댐 치수 증대사업 피해 대책입니다. 사천시는 보수세가 강한 곳이지만 2018년 지방선거에서는 진보가 보수에게 득표율 5.25%P 차로 아깝게 패하며 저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대선 득표율은 윤석열 62.88%, 이재명 32.98%로 전통적 보수 텃밭임을 재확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황인성 전 청와대 시민사회수석이 단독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원섭 전 경상국립대 연구교수와 강호동 전 양산시 부시장, 최상화 전 청와대 춘추관장에 이어 박동식 전 경남도의회 의장과 이종범 전 사천시의회 부의장, 박정열 전 도의회 문화복지위원장 등 6명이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무소속은 차상돈 전 사천경찰서장과 황성주 현 수영 로타리클럽 부회장이 유권자들의 표심 공략에 나섭니다. 삼선을 노리던 현직 시장의 낙마로 무주공산이 된 사천시장 선거는 민주당 후보의 차별화 전략과 국민의힘 후보 간의 과열 경선 여부, 무소속 후보의 득표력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MBC 뉴스 이종서입니다.
밀양시의 주요 현안은 나노융합 국가산단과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성공조성, 경남 진로교육원과 스마트팜 혁신밸리 설립 등입니다. 밀양시는 7번의 민선시장 선거를 치르는 동안 초대 이상조 전 시장이 3선을 했고 이후 엄영수, 박일호 두 시장도 재선을 지냈습니다. 무소속과 민주당 계열 후보가 당선된 적도 있지만 보수정당으로 당적을 바꿨습니다. 민주당 돌풍이 일었던 4년 전 지방선거에서도 당시 자유한국당 후보가 민주당 후보를 큰 격차로 이겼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국민의힘 득표율이 64.56%로 경남 8개 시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선거 때마다 인물난을 겪은 더불어민주당은 이번에도 아직 출마 선언을 하거나 예비 후보로 등록한 사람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박일호 현 시장이 3선 도전 의사를 밝힌 가운데 안병구 변호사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김병태 전 밀양시 행정국장은 무소속 후보로 선거에 나섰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단순한 선거 구도 속에서 누가 국민의힘 공천을 받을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